할렐루야. 네, 우리 함께 어, 찬송 이백이십 장 함께 찬송하시겠습니다. 이백이십 장입니다. 사랑하는 주님 앞에 형제 자매 한 자리에 크신 은혜 생각하며 즐거운 찬송 부르네. 내 주 예수 본을 받아 모든 사람 내 몸같이 환난 근심 위로하고 진심으로 사랑하세. 사랑하는 주님 앞에 온갖 충성 다 바쳐서 괴로우나 즐거우나 주님만 힘써 섬기네. 우리 주님 거룩한 손 제자들의 발을 씻어 남 섬기는 종의 도를 몸소 행해 보이셨네. 사랑하는 주님 예수 같은 주로 섬기나니 한 피받아 한 몸 이룬 형제여 친구들이여 한 몸같이 친밀하고 마음으로 하나 되어 우리 주님 크신 뜻을 지성으로 준행하세. 아멘. 우리 이 시간 하나님 말씀 기대하며 기다리며 이 시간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주의 말씀 내 마음판에 새겨지게 하시고 이 말씀 구역에 나가 전할 때에 구역이 새로워지며 갈현교회가 말씀 위에 든든히 세워지게 해달라고 우리 뜨겁게 주여 한번 외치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 말씀 기대하며 기다립니다. 주님, 저의 마음판에 새겨주시고 이 말씀 구역에 나가 전할 때에 구역이 새로워지며 갈현교회가 말씀 위에 든든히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하나님, 삼일 예배 후에 저희들 다시 모여서 권찰 성경 공부합니다. 주님, 주의 말씀을 우리로 하여금 깨닫게 하시고 또 이 말씀 잘 소화해서 구역에 나가 전할 때 큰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우리 구역장 권찰님들에게 성령으로 기름 부어주시고 기도하는 제목마다 응답해 주시며 우리 구역이 소생되고 회복되고 구역 모든 식구들에게 은혜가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삼십삼 과 사려 깊음 빌레몬서 일 장 사 절입니다. 히브리서 앞에 빌레몬이 있습니다. 빌레몬 일 장 사 절에서 십사 절까지 우리 교독하시겠습니다. 빌레몬 일 장 사 절에서 십사 절. 내가 항상 내 하나님께 감사하고 기도할 때 너를 말함은 이로써 내 믿음의 교제가 우리 가운데 있는 선을 알게 하고 그리스도께 이르도록 역사하느니라. 이러므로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아주 담대하게 내게 마땅한 일로 명할 수 있으나, 명할 수도 있으나 갇힌 중에 낳은 아들 오네시모를 위하여 네게 간구하노라.
그가 전에는 내게 무익하였으나 이제는 나와 네게 유익함으로
네게 그를 돌려보내노니 그는 내 심복이라.
그를 내게 머물러 있게 하여 내 복음을 위하여 갇힌 중에서 내 대신 나를 섬기게 하고자 하나.
다만, 다 같이요. 다만 네 승낙이 없이는 내가 아무것도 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는 너희 선한 일이 억지같이 되지 아니하고 자의로 되게 하려 함이라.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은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아멘. 그 벌써 이제 우리 연말을 준비해야 됩니다. 그 오늘 누가 기도했? 어, 어, 저기 김강도사님이 기도하면서, 아, 광고하면서 그런 말을 했나? 그 크리스마스 발표 날이 세 주밖에 안 남았다. 진짜 세 주밖에 안 남았습니까? 세 주는 더 남았지 않나? 크리스마스 성탄절 발표하는 날이 세 주밖에 안 남고, 예? 한, 한 서너 주, 한 네 주 안 남았나? 좌우간 대단히 빨리 <laughs> 그래, 급합니다. 그래서 어, 잘 이렇게 연말도 준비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제목이 사려 깊음인데, 근데 이것도 사실은 그렇게 성경에서 많이 나오는 용어는 아닙니다. 사려 깊음, 배려 이런 건 좀 많이 나오는데, 사, 여러분 사려 깊음 이게 무슨 뜻이죠? 사려 깊음. 생각하는 것이 좀 여기는 이렇게 해놨어요. 보니까 뭐 생각이 깊고 마음이 넓어 다른 사람을 포용하는 능력 이렇게 했는데, 사려는 생각을 이렇게 잘 해주는 거잖아요. 약간 배려하고 이제 같은 건데, 배려가 어떤 행동으로 나, 나타나는 것이라면 사려는 마음으로 잘 생각해주는 이런 그 폭넓은 마음, 뭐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근데 오늘 그 이 빌레몬서인데 그 <clears throat> 이것은 어 빌레몬 이야기를 조금 함으로 이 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빌레몬은 빌레몬서는 바울이 빌레몬이란 사람, 아마 장로 좀 되겠지요. 빌레몬 장로에게 쓴 편지인데, 그 오네시모, 여기 이제 오네시모라는 사람이 있어요. 오네시모. 오네시모라는 사람이 원래 빌레몬의 종인데 이 사람이 빌레몬의 주인의 것을 훔쳐가지고 도망을 쳤어요.
이거 잡혀가지고 감옥에 갔는데 감옥 동지야, 바울하고. 바울은 복음 전하다가 감옥 갔고. 그런데 감옥에서 이 사람이 회개하고 변화돼서요. 그런데 얼만큼 변화됐는가 하면 여기 그 뭐라고 그랬는가 하면 바울이 저기 십이 절에 내게 그를 돌려보내는 그는 내 심복이라고 그랬어요. 이 심복이라는 뜻이 뭐냐면 원어로 심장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이 오네시모가 노예고 주인의, 노예인데 주인에게 도망가면 이 사형이에요. 그리고 어, 또 주인의 것을 훔쳐서 도망갔어요. 그러면 이거는 죽는 거예요. 그런데 감옥에서 변화되는데 완전히 변화돼서 다윗의 심복, 심장이라고 할 만큼 사람이 변화된 거예요. 그러면 이 빌레몬하고 바울하고는 스승과 제자 관계예요. 이 바울의 가르침을 통해서 빌레몬이 예수 믿고 어 이렇게 자기 집 교회도 세우고 빌레몬이 그랬다고. 그러니까 바울은 빌레몬에게 얼마든지 명령할 수 있잖아요. 어, 오네시모라는 사람 내가 감옥에서 만났는데 아, 그 괜찮더라. 어, 그 회개하고 새롭게 됐으니까 자네가 이해하고 좀 받아들여 주게. 내가 빌레몬, 아, 오네시모를 내 심복으로 나를 돕는 수종자로 삼고자 하는데 당신이 자네가 좀 이렇게 허락해 주면 좋겠네. 이렇게 말할 수가 있어요. 그렇죠? 얼마든지 나이 많은 바울 입장에서는, 또 빌레몬은 바울에게 전도받은, 어, 가르침을 받은 사람, 제자잖아요. 그런데 바울은 그렇게 하지 않고 이걸 자의로 하려, 어, 자발적으로 하게 하려고 오네시모를 먼저 빌레몬에게 돌려보냅니다. 돌려보낸 이유는 어, 이거 바울이 말한 바와 같이 이거 억지로가 아니고 어, 정말 자의로 그렇게 하려고. 그래서 어, 나중에 이 주인과 오네시모 입장에서는 주인과의 관계를 청산하고 하나님께 하나님 나 회개합니다. 이게 끝이 아니잖아요. 돈을 떼먹었으면 돈을 갚아야 될 거 아니에요. 어? 주인과의 문제가 있었으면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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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제를 해, 그 사람을 구타를 해놓고 아 미안하게 됐어 이렇게 하면 끝입니까? 여러분, 사과와 회개는 그 사람이 만족할 때까지 해야 돼요. 그게 진짜 회개예요. 그러니까 오네시모를 빌레몬에게 돌려보, 사실 오네시모는 되게 불안할 수 있을 거예요. 빌레몬에게 돌려보내서 이제 빌레몬이 자의로 오네시모를 바울에게 보낼 수 있도록 그렇게 배려한 거예요. 자, 그래서 이 오늘 제목을 사려 깊음이라고 했습니다.
어, 바울의 사려 깊음이죠. 자, 첫째는 사려 깊음. 이거 우리 이렇게 생각해요. 이거 바울이 명령하는 것이 아니고 사랑으로 간구한다 그랬어요. 자, 오늘 본문 어, 자, 팔 절 구 절 두 절 읽어보십시다. 시작. 이러므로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아주 담대하게 내게 마땅할 일로 명할 수도 있으나 도리어 사랑으로서 간구하노라. 나이가 많은 나 바울은 지금 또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갇힌 자가 되어. 자, 그랬습니다. 이 사실 바울 입장에서는 바울은 나이도 많고 빌레몬을 가르친 사람이고, 그러니까 사실은 오네시모에 대해서 자네가 내 명령을 좀 따라줬으면 좋겠네. 내가 오네시모를 내 비서로 나를 돕는 사람으로 좀 데리고 있고 싶다고 얼마든지 할 수 있어요. 여기 성경에 이랬잖아요. 아주 담대하게 마땅한 일로 내게 명할 수 있다, 명령할 수 있다 그랬어요. 그렇지만 어떻게 한다고? 사랑으로서 간구한다 그랬어요. 왜, 왜? 이것이 억지가치가 아니고 자발적으로 되게 하기 위해서. 이게 참 중요한 것 같아요. 그 이제 사실 오늘 이 제가 이 말씀 묵상하면서 음, 아, 참 나도 이러지 못한 부분이 참 많았구나. 그 친하다고 해가지고 그러니까 이런 게 있거든요. 사람이 좀 친하고 이러면 좀 함부로 하고, 여러분도 여러분 남편에게 함부로 하는 게 있죠. 함부로 합니까? 정중하게 합니까? 대답해봐요. 여러분 남편에게 함부로 합니까? 정중하게 합니까? 정중하게. 어, 굉장한데. 어, 정말. 진짜 우리 갈현교회 구역장과는 달라. 뭐가 달라도 달라. <laughs> 삼사십 년 살았는데 정중하게 대한다는 건 정말 어려운 일인데, 예, 이렇게 가까운 사이일수록 사실은 그렇게 정중하게 하는 게 맞는데, 그 답은 우리가 알고 있는데 잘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예를 들어 바울과 이, 이 빌레몬은 스승과 제자잖아요. 그러니까 스승은 예를 들어 아버지와 아들 사이에, 선배와 후배 사이에, 그러면 이게 아무래도 좀 권위적으로 명령적으로 하기도 쉽단 말이에요. 그런데 바울은 나이 많은 내가 정말로 마땅히, 아주 마땅하게 명령할 수도 있지만 나는 사랑으로 간구한다. 사랑으로 부탁한다.
그러니까 이걸 음, 바울의 명령에 의해서 마지못해 억지로 하게 하는 것이 아니고 빌레몬이 자발적으로 할 수 있도록 배려한 거예요. 이게 사려 깊음이에요. 이게 참, 이건 참 중요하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사려 깊기 위해서는 사랑으로 간구하는 거 이제 참 이런 거 중요하고요. 또 하나는 사려 깊기 위해서는 용서해야 됩니다. 용서하지 않으면 절대로 사려 깊게 하지 못합니다. 어, 여러분은 용서해요? 용서하지 않아요? 용서해요? 예. 어, 여러분 얼굴에 침을 뱉고 뺨 때린 사람도 용서해요? 여러분 돈 떼먹고 달아난 사람, 그런데 돈 떼먹고 달아난 그놈은 어디 해외 여행 다니고 뷔페 좋은 음식 먹고 <laughs> 뭐 밍크 코트 사고 돌아다니면 여러분 용서하겠지요? 예. <laughs> 그런데 이게 이제 쉽지가 않아요. 근데 성경에는 사실은요, 우리 용서해야 됩니다. 용서해야 되는데 어, 그가 용서받을 사람이 용서를 구할 때, 회개할 때 용서하라 그랬어요. 성경에는. 어쨌든. 자, 그런데 이게 용서하지 않으면 어떻게 되는가 하면요, 용서하지 않으면 내 눈이 어두워져요. 용서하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네? 반드시 그에 대한 미움이 생깁니다. 미움이 남아있습니다. 미움이나 원망이 있습니다. 그러면 내 눈이 어두워진다. 이게 무슨 뜻인가 하면 분별력이 없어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는 잘한다고 하는데 분별력이 없어요. 잘못해요. 그래서 이 사람이 용서하지 않으면 망가집니다. 어떤 사람은 나는 죽어도 저를 용서하지 못해. 그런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면 자기가 먼저 망합니다. 망가집니다. 그래서 용서는 물론 그 사람을 위해서도 용서하지만 나를 위해서 용서하는 거예요. 실제로요. 실제로 내가 좋아져요, 용서하면. 그런데 바울은 오네시모도, 감옥 안에 만난 오네시모도 용서했지만 빌레몬에게 그를 용서하라고 부탁합니다. 음, 여기 뭐 이게 이게 명문으로는 그렇게 나와 있지 않지만 사실은 빌레몬으로서는 지금 우리가 뭐 예를 들어 뭐 어 이제 알바생이 돈 가지고 도망을 가고 그런 정도가 아니에요. 한 번 노예 영원히 노예거든요. 노예는 주인의 재산이에요. 그런데 그 로마 시대 그 노예가 돈을, 주인의 돈을 가지고 도망갔다 이 죽습니다. 백 퍼센트 죽습니다. 그런데 바울을 만나서 아마 뭐 도망가서도 무슨 뭐, 뭐 못된 짓을 하다가 감옥에 갔는지 모르겠지만 바울을 만나가지고 회개하고 사람이 다 변화됐어요. 보내면, 오네시모를 돌려보내면서 그를 용서하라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혹시 빌레몬은 뭐 그런 사람은 아니겠지만 그가 내게 빚진 것이 있으면 그건 내가 갚겠다. 바울이. 그러니 그를 용서하라. 왜? 여러분, 사려 깊으면 용서에서 나옵니다. 내가 용서하지 않으면 절대로 사려 깊을 수 없습니다. 생각이, 그를 향한 생각이 깊어질 수가 없어요. 이 사람이 그 그렇잖아요. 참 이렇게 생각이 깊고, 어떤 사람 보면 이해를 잘하는 사람이 있죠. 이해. 그 이해력이 높고, 이게 사려 깊은 사람이에요. 아, 저 사람 저래서 그렇구나. 이해하고 생각이 깊고 사려 깊은 것. 이게 참 중요한데 이게 용서에서 비롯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용서하지 않으면 절대로 그에 대한 이해 깊음, 사려, 배려 이런 게 나올 수가 없습니다. 또 하나는 배려, 배려. 사려 깊음은 또 배려라는 행동으로 나올 수 있습니다. 이게 이제 사실 이거는요, 사실 이렇게 해야 돼요. 오네시모도 이거는 오네시모를 위한 배려이기도 하고 빌레몬을 위한 배려이기도 해요. 오네시모가 예를 들어 바울이 오네시모 보내지도 않고 뭐, 어, 용서하라고 내가 데, 오네시모 데리고 있겠다고 그렇게 말할 수도 있을 거예요. 그러면 안 돼요. 왜냐하면 오네시모도 정상적으로 회개해야 될 거 아니에요. 오네시모가 돈이 없으니까 그 돈은 바울이 내가 갚아주겠다고 말하, 말했어도 사실은 그 주인을 만나서 회개해야 돼요. 오네시모에 대한 배려도 있고 이것은 빌레몬에 대한 배려도 있는 거예요. 배려. 그래 빌레몬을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빌레몬에게, 어, 그 오네시모를 빌레몬에게 돌려보냅니다. 결론적으로 우리 그리스도인은 예수 믿는다고 하면서 함부로 말하고 거친 태도로 하는 것은 그리스도인의 바람직한 인격이 아닙니다. 그리스도인은 어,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남자는 최고의 신사가 되고 여자는 최고의 숙녀가 되어야 한다고. 사납거나 뭐, 어, 어, 정신없거나 인품이 인격이 거칠거나 그렇게 하면 좋지 않습니다. 정중하게 누구든지 대하고 사려 깊게 배려 있게 행동해야 됩니다. 네, 바울은 이 짧은 이 신약에서 가장 짧은 성경이죠. 음, 빌레몬서 바울이 그 이거 옥중서신입니다. 감옥에서 바울이 이것도 옥중서신인데 빌레몬에게 쓴 편지인데 어, 신약에서 가장 짧은 성경입니다. 근데 굉장히 심오하고 바울의 그 사랑과 사려 깊음 또 배려심이 그대로 담겨 있는 겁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빌레몬서 읽으면서 참 은혜 많이 받았어요. 우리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저에게 은혜 주셔서 우리도 사려 깊은 하나님의 사람, 명령이 아니라 사랑으로 간구하고 자발적으로 사람이 할 수 있도록, 그리고 어, 용서하는 사람, 음, 그리고 배려하는 이런 사려 깊은 하나님의 사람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 주신 말씀 가지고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구역을 위해서, 어, 교회를 위해서, 그리고 이제 원래도 한 달여 남았는데 벌써 뭐 중요한 일정들이 이제 굉장히 많습니다. 십이월부터 어, 하나님 맡겨주신 사명 잘 감당하도록 우리 구역을 위해서도 합심, 아, 주여 세 번 부르고 합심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아, 감옥에서 바울이 만나